안녕하세요. 사과머리입니다. 오랜만에 롱폼 영상으로 뵙네요. 그동안 다른 것들을 공부하느라 영상이나 개인 작업을 할 시간이 많이 부족해서 업로드가 늦었습니다. 들어오시자마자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오늘 영상은 제 평소 다른 영상들과는 조금 다르죠? 오늘은 저번에 만들었던 황금 문어 펫 자작 도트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메이플 스토리의 그림, 캐릭터 디자인만 다뤘었는데 이렇게 다른 분야의 메이플 아트를 영상으로 다루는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 메이플에서 일러스트, 캐릭터 디자인 작업을 하는 걸 목표로 바라보며 달려왔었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캐릭터 아트 분야 자체도 좁을 뿐더러 한 가지만 바라보며 가기에는 가능성이 많이 좁더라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저 스스로 내가 하고 싶은 게 무엇인가? 라고 되물어 봤을 때 저는 메이플 스토리의 아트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더 크게 다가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픽셀아트, 이펙트 드로잉 등의 다른 분야의 기초적인 지식을 공부했어요. 그래서 제 채널의 메이플 아트 분야를 확장해서 언젠가 제 채널의 알고리즘이 메이플 관계자분들께 닿았을 때 저를 같이 메이플 스토리를 만들고 싶은 인재라고 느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게 제가 이 채널을 만든 이유이기도 하고요. 서론이 너무 길었는데 지금부터는 황금 문어 펫을 작업했던 과정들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픽셀 아트 작업물을 만들고 싶었던 저는 지금 진행 중인 이벤트인 황금 문어 사냥 이벤트에서 맨날 실패하는 우리 타코야끼를 펫으로 만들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만든 황금 문어 펫의 스틸 이미지입니다. 귀여우면서도 조금 킹받는 느낌을 살리고 싶어서 눈을 저렇게 케로로 눈처럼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제 움직이는 모습도 그려내야겠죠. 애니메이션 작업은 포토샵에서도 가능하지만 다른 프로그램인 에이스프라이트에서 진행했습니다. 애니메이션 표현하는 거에는 이 툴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툴로 여러 감정 애니메이션을 만들었습니다. 기본 자세와 회전하는 모습도 만들어주고, 이건 밥 먹을 때 움직임을 표현해 본 건데 뭔가 문어가 기뻐 보이면서 저를 놀리는 것 같이 느껴져서 아주 만족스러운 결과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다른 감정들도 추가했습니다. 그렇게 모든 황금 문어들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바로 인게임에 적용시켜 보았습니다. 아바타 소스, 배경 소스, 펫 소스를 따로 빼고 아까 말했던 에이스프라이트에서 합쳐줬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펫이 조금 커 보이는 것 같기도 하네요. 픽셀 아트가 그림을 그릴 때와 비슷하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다른 부분도 확실하게 있었습니다. 픽셀 아트는 1픽셀 차이로 작업물의 인상을 크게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꽤나 정교한 작업 과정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해상도가 적기 때문에 디테일한 묘사를 많이 생략하면서 보여줄 것만 강조하며 보여주어야 하는 과정도 있었습니다. 이 조율을 잘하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여기까지 봐주셨다면 제 첫 픽셀 아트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다양한 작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거나 얘 좀 응원해주고 싶다라고 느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